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에는 터키에서 온 사진을 피디에프로 바꾸는 프로그램 무료 배포를 알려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소프트웨어의 이름은 Image to PDF인데요. 터키의 이스파르타에 있는 VOVSOFT에서 개발, 판매 중인 상품이죠. Image to PDF는 이름 그대로 사진을 피디에프로 만들어버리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주로 사진으로 촬영한 증빙을 정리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프로그램이라 할 수 있죠. 이런 Image to PDF를 구매하려면 십오 달러, 우리 돈 일만 육천 원 정도의 금액이 필요해요. 하지만 지금 제 안내를 잘 따라오시면 무료로 받으실 수 있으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영상 설명란에 Image to PDF 설치 파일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페이지로 이동돼요. 언뜻 보면 이메일을 입력하고 아래에 있는 체크박스에 체크를 해야 할 것 같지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바로 Start Download를 누르시면 돼요. 오 초 뒤에 다운로드가 시작되며 설치 파일을 모두 내려받으셨으면 설치를 진행해줍니다. 설치를 모두 마치셨으면 Launch Image to PDF에 체크 후 Finish를 눌러주세요. 이제 잠시 뒤 Image to PDF가 실행되면서 다음과 같은 팝업 창이 뜰 겁니다. 오른쪽 아래에 열쇠 모양 그림을 가진 Enter License Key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라이센스 코드 요구창이 뜨니까 영상 설명란에 라이센스 코드를 복사 후 붙여 넣어줍니다. 그리고는 왼쪽 아래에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라이센스 인증이 완료되죠. 이제 여러분은 Image to PDF의 사용 권한을 획득하셨어요. Image to PDF는 영구적 사용이 가능한 lifetime 라이센스로 배포되고 있습니다. 단 무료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은 제공되지 않고 상업적 이용도 불가해요. 무엇보다 배포 종료 예정일인 칠월 삼십일일까지 라이센스 등록을 마치셔야 하죠. 그래도 일단 받아두시기만 하면 각종 영수증 및 증빙사진 등을 피디에프로 한꺼번에 만들기 쉬우니 추천드립니다. 이 점 참고하시어 빠른 결정을 하시고 주변에도 이 영상을 홍보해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CUBE-TEAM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